오늘은 Jive 솔로 basic 트레이닝 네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주까지 싱글 또는 더블로 하는 kick and flick 동작에 대해서 배워보았는데요. 이 kick and flick을 표현할 때 중요한 것은 flick에서 발끝이 floor를 향하여 포인트가 되도록 발목을 포함하여 발등까지 쭉 stretch 되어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첫 시간에 배운 rock 액션 다음 동작이 뭐였죠? Triple step으로 불리우는 side chassé였습니다. 이 chassé란 미끄러지듯 발을 내딛는 동작이라는 의미의 프랑스어에서 유래된 단어로서 발레 용어에서 많이 쓰이고 있는데요. 댄스스포츠에서 chassé는 두 번째 발인 2보에서 양쪽 발이 모아지는 세 개의 스텝, 즉 triple step으로 된 figure를 말합니다. 그리고 이 chassé는 동작의 모양과 진행 방향에 따라 여러 가지로 나뉘게 되는데요. 수업을 거슬러 올라가면은요, 지난 두 번째 강의에서 hop에 대한 설명을 드리면서 hop과 chassé로 이루어진 quickstep의 scatter chassé 기억하시나요? 이 standard의 quickstep과 라틴의 차차차와 자이브에서는 chassé가 빠지지 않는 굉장히 중요한 동작입니다. 왈츠의 경우에도 박자가 4분의 3박자로서 1, 2, 3 이렇게 박자 카운트를 세지만 이 chassé가 들어가게 되면 1, 2 and 3 라고 and가 들어가게 됩니다. 또 룸바는 2, 3, 4, 1 이렇게 카운트를 하지만 chassé가 들어간 차차차는 2, 3, 4 and 1 이렇게 불리우게 됩니다. 이렇게 chassé는 3보 triple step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배울 동작은 이 chassé를 대신해서 할 수 있는 sailor shuffle입니다. Alternative chassé라고 분류되는 이 동작은 경기용 루틴에서 빠질 수 없는 아주 재미있는 동작입니다. 그럼 sailor shuffle이 무슨 뜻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sailor는 무슨 뜻이죠? 바다의 배를 항해하는 선원, 항해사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다음은 shuffle. 요즘엔 SNS 덕분에 shuffle 크로카가 다시 유행이죠. 호주의 멜버른 지역에서 파생된 shuffle 댄스. 여러분들 좋아하시나요?
여기서는 그 shuffle 댄스는 아니지만 이 shuffle은 섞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카드를 이렇게 착착착 손으로 섞는 것, 이것을 shuffle이라고 합니다. 그럼 sailor shuffle은 선원의 섞인 발, 푸른 바다, 파도치는 배 위에 선원이 있습니다. 강한 풍파에 또는 잔잔한 파도에 이 선원이 넘어지지 않게 배 위에서 중심을 잡으려고 해요. 중심을 잡으려 발을 이리저리 움직이면서 스텝을 섞는 모습, 이 모습을 연상시키는 sailor shuffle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Drunken shuffle. Drunken은 여러분 잘 알고 계시죠? 술에 취한 모습. 술에 취해서 스텝이 꼬이고 섞이는 모습. 이 sailor shuffle과 drunken shuffle의 동작은 어떤 느낌으로 쳐야 할지 아시겠죠? 그럼 먼저 미리 보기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Spring is here, the sky is blue. Whoa, birds will sing.
Sailor shuffle, drunken shuffle, drunken sailor, foot change, Botafogo to foot change, 3-step change, 기타 등등 이 동작의 느낌을 표현하는 다양한 단어가 있습니다. Sailor shuffle은 삼바의 traveling Botafogo backward와 발동작이 비슷합니다. 오늘 저희 영상에서는 sailor shuffle의 2보에서 발을 정확하게 모으지 않고 traveling의 느낌을 살리고 또 각 발의 체중 이동을 정확하게 연습하기 위해서 각 발을 벌려서 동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명 시작하겠습니다.
오른발을 왼발 뒤로 교차해 볼게요. 하나, 왼발을 벌릴 때 옆에 그리고 살짝 뒤에 둔다라는 생각으로 왼발을 벌려서 둘, 왼발의 뒤꿈치를 내려놓으면서 오른발을 벌려서 옆에 그리고 살짝 앞으로 셋. 다시 한번 해보면은요. 오른발을 뒤로 하나, 왼발을 벌려서 둘, 오른발을 벌려서 셋. 좋습니다.
시작. 뒤에 벌려서 벌려서. 좀 더 자세하게 해보면은요. 오른발을 뒤로 교차시킬 때 small step으로 보폭이 너무 넓지 않게 교차해 주시고요. 자, 이때 발에 닿는 면은 앞부분 볼입니다. 그리고 왼발을 벌릴 때는 오른발보다 살짝 옆에 그리고 뒤에 둔다라는 생각으로 발을 벌려주시는데요. 발은 앞꿈치에서부터 뒤꿈치까지 모두 내려놓는 ball flat. 둘. 자, 그리고 오른발을 다시 벌릴 때 우측에 살짝 앞으로 나가는 듯하게 무릎을 굽혀서 자연스럽게 앞꿈치 뒤꿈치 내려 디딜게요. 셋. 왼발 연결해 볼게요. 왼발을 뒤로 하나, 오른발을 벌려서 둘, 왼발을 벌려서 셋. 시작. 하나, 둘, 셋. 둘, 둘, 셋. 발을 교차한 뒤에 벌린다라는 생각으로 1, 아, 2. 시작. 1, 아, 2. 시작. 1, 아, 2. 자, 그럼 다시 한번 체크해 볼게요. 발에 닿는 면은 앞부분 ball, ball flat, ball flat, ball, ball flat, ball flat. 박자의 길이는 4분의 3박자, 4분의 1박자, 한 박자를 지켜서 1, 아, 2 하고 딛게 됩니다. 시작. 1, 아, 2, 1, 아, 2, 1, 아, 2, 1, 아, 2. 아의 박자 길이가 짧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연결해서 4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1, 아, 2, 1, 아, 2, 1, 아, 2, 1, 아, 2. 우리는 연습할 수 있도록 박자의 길이를 느리게 한번 해보면은요. 시작. 1, 2, 3. 그리고 4의 박자는 쉬도록 하겠습니다. 4. 시작. 1, 2, 3, 4. 1, 2, 3, 4. 1, 2, 3, 4.
4는 움직이지 않는 박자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시작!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앞모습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보시던 방향 그대로 오른발을 뒤로 해주시면 되겠어요. 시작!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시작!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네, 영상을 보면 알 수 있듯이 체중은 항상 양발의 앞부분인 볼 위에서 잘 이동해야 합니다. 또 foot action은 각 스텝마다 볼 또는 ball flat으로 표현하게 됩니다. 보다 리드미컬한 동작을 표현하기 위해서는 무릎으로 그 느낌을 느끼도록 해야 하는데요. 이때 뒤꿈치, heel을 floor에 내리는 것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댄스스포츠에서는 바닥에 내려딛는 발바닥의 면적과 박자의 길이를 잘 구분하여 표현해야 합니다. 자, 그럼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먼저 왼발 뒤에 오른발을 small step으로 크로스시켜 디뎌주세요. 이때 발은 볼로 딛습니다. 1. 두 번째, 왼발을 오른발 옆에 몸을 낮춰 drop down 해주세요. Ball flat 2. 세 번째, 마지막으로 다시 오른발을 앞에 그리고 대각선 옆으로 ball flat. 이때 한 박자를 다 써서 무릎을 펴면서 천천히 일어나 주세요. 3. 또한 sailor shuffle의 카운트는 1, 2, 3, 4 또는 quick, a quick, quick, a quick 이렇게 연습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double kick and flick 동작과 sailor shuffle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오른발을 왼쪽 앞으로 대각선으로 킥 해볼게요. 시작! 킥! 무릎을 끌어올리는 rebound flick and 우측 옆으로 돌아서 킥. 네, 발끝까지 쭉 펴고 계시죠? 그리고 앞서서 배웠던 sailor shuffle을 연결할 거예요. 오른발을 뒤로 교차, 하나, 왼발을 벌리면서 둘, 오른발을 벌려서 셋.
네, 이렇게 두 가지 동작이 결합이 됩니다. 다시 한번 해보면은요. 오른발을 시작! 차고 차고 하나 둘 셋. 시작! 1, 2, 3, 4. 1, 2는 한 박자고요. 3, 4에서 3는 4분의 3박자, 아는 4분의 1박자, 4는 한 박자. 길게 표현할게요. 시작! 1, 2, 3, 4. 한 번 더 해볼게요. 시작! 1, 2, 3, 4. 4 하고 따닥 하는 이 발은 박자가 빨라요. 왼발 시작! 1, 2, 3, 빨리! 네, 빨리 발을 교차하고 나서 벌려놓은 이 왼발은 긴 박자 한 박이에요. 자, 오른발 왼발 연결해서 두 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1, 2, 3, 4, 5, 6, 7, 8. 시작! 1, 2, 3, 따단! 5, 6, 7, 따단! 옆모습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릎을 들어서 두 번 킥을 하는 이 double kick에서는 무릎을 끌어올렸을 때 이 moving leg는 무릎을 드시고요. Standing leg는 무릎이 펴져 있죠. 시작! And. 네, moving leg인 오른발은 무릎이 굽혀지고 standing leg인 왼발은 무릎이 펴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킥을 했을 때 즉 기둥발인 standing leg가 무릎이 굽혀지고 moving leg인 이 오른발이 무릎이 펴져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무릎을 끌어올려서 리바운드. 그리고 옆으로 다시 한번 킥을 할 때는 기둥발에 발바닥을 비벼서 무릎과 발목에 무리가 가지 않게 같이 회전을 했죠. 돌아서 즉. 좋습니다. 다시 한번 킥을 해볼게요. 시작! 1, 2. 자, 그대로 차고 있는 오른발을 뒤로 교차하면서 sailor step 3, 4. 반대발, 왼발 시작. 1, 2, 3, 4. 네 번 연속해서 해볼게요. 시작. 오른발 차고 뒤에 벌리고 왼발 차고 뒤에 벌리고.
뒷모습으로 보도록 할게요. 시작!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킥을 할 때 조금 더 강조해서 힘을 주어 볼게요. 시작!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허리 위에 양손을 올려놓으면 상체가 굳어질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보시기 편하게 일부러 팔을 올리고 있지 팔은 자유롭게 내리시거나 치마나 바지를 잡으셔도 상관없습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시작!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그럼 1번부터 double kick and flick과 sailor shuffle을 결합한 6번 스텝까지 전체 스텝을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발을 뒤로 시작. 1. 체중을 내려놓으면서 2. 옆으로 chassé 3, 4. 왼발을 뒤로 rock 5. 제자리를 디디면서 6, 7, 8. 1, 2, 3, 4, 5, 6, 7, 8. 1번 동작은 rock action과 side chassé였습니다. 두 번째 동작은 발을 한 번씩 차는 single kick and flick 동작이었어요. 시작! Kick and kick, flick, kick and kick. 네, 좋아요. 박자로 세보면은요, 8박자씩 세주시면 되겠는데요. 시작! 1, 2, 3, 4, 5, 6, 7, 8. 이 8박자를 두 세트씩 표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1번 rock action side chassé, 2번 single kick and flick 동작 연결해 보면은요. 시작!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각 동작마다 8박자씩 두 세트를 했습니다.
세 번째 동작은 1번과 2번을 결합한 rock action, side chassé, 그리고 single kick and flick 동작이었어요. 시작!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4번 동작은 킥을 두 번 차는 double kick이었죠? Single kick과 마찬가지로 이 flick 동작도 같이 표현해 주셔야 됩니다. 시작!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다섯 번째 동작은 발을 뒤로 교차하는 sailor shuffle 동작이었어요. 시작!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마지막 여섯 번째 동작은 킥을 두 번 차는 double kick과 sailor shuffle에 결합된 동작입니다. 시작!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잘 되시나요? 이번에는 카운트로 세면서 따라해 볼게요.
시작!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마지막으로 음악에 맞추어 뒷모습과 옆모습을 보면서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좌측에 나타나는 스텝 이름과 함께 동작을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Spring is here, the sky is blue. Whoa, birds will sing as if they knew. Today's the Day we'll say I do, and we'll never be lonely anymore. Because we're going to the chapel and we're gonna get married. Going to the chapel and we're gonna get married. Gee, I really love you and we're Spring is here, the sky is blue. Whoa, birds will sing as if they knew. Today's the day we'll say I do, and we'll never be lonely anymore. Because we're going to the chapel and we're gonna get married. Going to the chapel and we're gonna get married. Gee, I really love. Spring is here, the sky is blue. Whoa, birds will sing as if they knew. Today's the day we'll say I do, and we'll never be lonely anymore. Because we're going to the chapel and we're gonna get married. Going to the chapel and we're gonna get married.
오늘로써 Jive basic 트레이닝 동작이 마무리되었습니다. 춤을 잘 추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 저는 자신의 스타일에 맞게 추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모두 자신의 개성과 스타일에 맞게 안무를 수정하고 변경하여 자신만의 개성 있는 스타일과 음악에 대한 적응력을 개발한다면 여러분 모두 자이브의 익살스러움과 재미있는 모습을 표현할 수 있으실 겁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Man, there ain't nothing like twisting the night away. They're twisting, twisting. Everybody's feeling great. Oh, they all twisting.